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1월 22일 목요일, 여러분들 오늘 이 영상 같은 경우는요, 제가 시작하면서 딱 인사말 한 1분 정도만 좀 잠깐 빠르게 좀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엘앤에프 보유자분들, 주주분들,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다 마찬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뭐 엘앤에프 좀 올랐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제 말 맞죠? 제가 올라간다고 했죠? 제가 맞췄죠? 요런 얘기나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럴 생각이 전혀 없어요. 오늘 그럴 얘기 하려고 자리에 앉은 게 아니고, 오늘 엘앤에프뿐만 아니고 2차전지 섹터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다 좋았거든요. 그리고 몇 가지 체크하셔야 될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영향들로 인해서 엘앤에프의 긍정적인 수급 효과를 얻을 것들이 굉장히 많고, 그 이후의 뭐 전망에 대해서도 뭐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뭐 요런 얘기를 좀 오늘 좀 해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인사말로 여러분들 제가 뭐 맞췄다고 얘기 뭐 잘난 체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왜 많이 말씀을 좀 드리는 거냐면, 제가 이제 엘앤에프 영상을 이 채널에서 계속해서 좀 다루고 있는데, 이게 최근 며칠간의 거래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늘 말고 뭐 한 그저께, 어제도 마찬가지고 지난주부터 마찬가지해서 막 장중 저가 기준으로 이날 같은 경우도 장중 저가가 마이너스 6.68%, 이날도 장중 저가가 마이너스 8%. 그러니까 뭐 이날 같은 경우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싸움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저도 연락을 또 많이 받기도 하고 혼도 많이 나고 그랬었거든요. 어쨌든 저는 뭐 좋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어제 영상 같은 경우도 뭐 저 말하는 거 반대로 하면은 돈 번다고 아가리 닥치래요. 좀 저도 여러분들 사람이라서 상처 받아요. 여러분들 할 말 없으면 방송하지 말라고 했는데 할 말이 왜 없어요? 그러니까 할 말 많고 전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뭐 계좌 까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저 계좌 까고 방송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올해도 뭘 매매를 많이 해가지고 계좌 까고 이야기할 것도 사실 되게 많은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제 계좌 얘기는 뭐 뒤편에서 하는 겁니다. 뭐 계좌 까고 이야기하는 것도 괜찮고 뭐 액세서리 좀 작작하라고 하는데 여러분 저도 상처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힘을 얻고 하고 있지만, 제가 그냥 이제 맞췄다라는 이야기를 하려는 게 진짜 아니고 여러분들이 오늘은 진짜 체크를 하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주가가 좀 올랐기 때문에 기분 좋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짜 체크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잘 집중해 주시고 구독도 여러분들 이따가 눌러주세요. 지금 구독부터 막 먼저 눌러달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좀 진심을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좀 인사말이 좀 길어졌는데 어쩔 수가 없겠죠? 뭐 최근에 이런 흐름이 있다가 좀 다시 한번 움직인 거기 때문에 올해 기준으로 어쨌든 좋은 흐름, 월봉 기준으로 좋은 흐름 잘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고 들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좀 빠르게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인사말 길어져서 죄송해요. 아시겠죠? 바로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 2차전지 섹터가 왜 움직이는지부터 알아야 돼요. 이게 최근에도 힘들었지만 우리가 요만큼 움직일 때 왜 더 기쁘게 다가오냐면, 최근 들어서 엘앤에프가 나쁘진 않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올라가는데도 속상했느냐?
옆집에서 로봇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너무 많이 움직여다 보니까 뭐 현대차 이런 애들이 지금 한 두 달 만에 시가총액이 2배가 됐어요. 지금 여기 25만 원 이때가 12월 1일 뭐 그때가 25만 원인데 지금 50만 원이죠. 그러면은 12월부터 해가지고 1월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두 달 만에 시가총액이 2배가 됐잖아요. 현대차 같은 그런 큰 기업이. 근데 막 이제 로봇 애들 날아가고 있는데 우리만 못 가다 보니까 속상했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날아가고 있는 게 로봇이랑 같이 엮이면서 날아간 거고요. 한편으로는 로봇에 있었던 그 자금들 있죠. 그게 시세차익 물량이 나오게 되면서 이 돈들이 2차전지로 들어오게 되면서 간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오늘 나온 보도입니다. 1월 22일 오늘 새벽에 나온 보도인데 K배터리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새 동력 찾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로봇이 좋았는데 어쨌든 저쨌든 이러나 저러나 로봇에도 배터리가 들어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2차전지 섹터에 훈풍이 불어오게 된 거는 맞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가 이제 뭘 참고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로봇이라는 섹터가 간 거 자체가 돈을 잘 벌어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로봇 때문에 2차전지가 가는 것도 지금 이제 사실 실적상에 영향을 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로봇 하나에 배터리 하나 들어가는 게 한 2kg에서 3kg 정도 와트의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작년 기준으로 로봇이 전 세계에서 판매된 수치가 한 1.3만 대 정도 팔렸고, 올해 2026년 넘어오게 되면서 얘가 좀 성장을 하다 보니까 한 2만 대에서 3만 대 정도 수치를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로봇 한 대에 요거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전기차 뭐 테슬라 같은 완성 전기차 EV에 하나에 들어가는 게 한 70kW에서 80kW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배터리 용량이. 근데 로봇 한 대에 작년에 1.3만 대밖에 안 팔렸고 이것도 다 중국에서 판 거고 90% 이상이. 근데 뭐 내년 돼가지고 요만큼 성장한다 해봤자 뭐 지금 2, 3만 대 팔아봤자 한 대당 이거밖에 안 들어가는데 2차전지 섹터에서 로봇에 배터리 납품한다라고 해가지고 실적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순전히 로봇이 따라갔던 것처럼 이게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예요. 어쨌든 전기차 한 1000대 정도밖에 판 걸로 이게 수치가 안 돼요. 그러니까 로봇이 간다고 해가지고 로봇에다가 배터리 판다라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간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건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네 말대로라면 안 가는 게 맞는 건데 왜 가느냐 이거예요. 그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고체 배터리 때문에 그래요. 전고체. 여기 전고체 배터리는 아직까지 이게 현실화되어 있지 않은 배터리죠. 근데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조그맣죠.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그만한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 불나지 않는 배터리, 꿈의 배터리. 그러니까 전고체 배터리 섹터가 움직이게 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레이크 머티리얼즈, 삼성 SDI. 그러니까 요걸로 보시면 편한데 요걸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 중에서도 전고체 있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레이크 머티리얼즈 오늘 기준으로 상한가 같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뭐 얼마 전부터 해가지고 지금 얘도 보시게 되면 뭐 흐름이 지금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2차전지 섹터를 견인을 시키고 있는 거고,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오늘 오히려 15%까지 지금 장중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고체 섹터가 움직이게 되면서 2차전지 전체의 수혜 효과를 주게 된 거고, 당연히 엘앤에프도 같이 그 수혜 효과를 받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 섹터에 전고체 바람이 불어오게 된 게 맞고, 그것도 여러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참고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로봇 섹터에 있던 돈이 2차전지로 넘어온 효과, 그것도 아셔야 돼요. 지금 여기 위에 보이시는 요 차트가 이제 2차전지 ETF 차트고요. 아래에 보이시는 요 차트가 로봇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 ETF 차트 보시면 오늘 5분봉인데 오늘 개장하고 나서 요런 식으로 올라갔죠. 근데 이거에 대한 수급이 어디에서 넘어왔느냐? 고스란히 로봇에 있던 섹터에서 고스란히 빠져나온 그 흐름들이 2차전지로 고스란히 넘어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싹 올라왔고, 2차전지 ETF 기준으로 오늘 장중고가가 11시 25분, 물론 마감까지는 봐야겠지만 11시 25분까지 찍었었고, 로봇 장중 저가가 11시 35분. 그러니까 실제 이 수급이 실제 이 수급으로 넘어온 것 자체가 맞고 시장에서도 지금 인정을 하고 있는 게 실제로 맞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2차전지의 로봇에 들어가 있던 돈이 들어온 그 수급 효과가 들어온 건 맞는데 왜 들어왔느냐? 그럼 그게 결국에는 전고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엘앤에프 보유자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차피 2차전지 섹터가 지금 올라가는 거는 사실 로봇 때문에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전고체 수혜에서 넘어온 그 이제 그 수급 수혜 효과인 거고, 엘앤에프가 그 중에 더 잘 가고 있는 거는 사실상 실적. 잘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지금 오늘 로봇 기업이 로봇 애들 섹터가 좀 빠지고 있는데 로봇은 당장 실적이 좋은 기업들은 아니에요. 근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이번 4분기 2025년 4분기에 대한 실적이 이제 다가오는 2월 5일 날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날짜가 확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변동되면 말씀드릴게요. 뭐 아무튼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실적에 반영되는 지금 2차전지 섹터들 중에서도 실적에 반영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오늘 영상 시작하면서 막 댓글도 보여드리고 했는데 또 마침 굉장히 좋은 댓글을 좀 달아주셨더라고요. 증권사 레포트에서 25년 4분기 영업이익을 이렇게 전망을 하던데 제 주관적인 관점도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원래 얘기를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언급을 드리지만 우리 지난 3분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죠. 기나긴 적자를 끊어내고 흑자로 전환했었던 지난 3분기 영업이익이 221억인데 221억 중에 234억, 그러니까 다른 데서 뭐 마이너스 본 것도 있겠죠. 234억 원에 대한 흑자 전환에 대한 효과가 모두 다 리튬이었습니다. 리튬. 지금 이 리튬 시세를 보시게 되면 이때가 여러분 3분기예요. 7월 1일부터 해가지고 9월 30일. 3분기 때 리튬 가격이 이런 식으로 올랐고 4분기 때는 지금 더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10월 이제 중국 국경절 이제 중국 공휴일 다 끝나고 나서 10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올해 이제 2025년 마감까지 4분기 더 많이 올랐죠. 근데 리튬 가격이 오르게 되면 엘앤에프에는 호재예요. 우리 지난 3분기 이제 실적 발표 때 보시게 되면은 실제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재고 자산 평가 손실 환입 효과가 234억 원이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가지고 있는 리튬에 대한 재고가 이익으로 반영이 되면서, 물론 그걸로 이익 반영이 되는 게 속이 시원하지는 않죠. 그것 때문에 흑자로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증권사 리포트에서도 리튬 가격 상승에 따른 긍정적인 재고 효과에 기인해서 영업이익을 보시는 것처럼 2025년 4분기 기준으로 컨센서스 추가 상회를 전망을 합니다. 영업이익을 오히려 얘네들도 300억 이상으로 보고 있거든요. 물론 저도 지금 말씀 주신 컨센보다 더 높은 컨센을 지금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실적에도 반영이 되는 애들한테는 그 수급 효과가 더 크게 가죠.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전고체 애들 당연히 더 많이 갈 수밖에 없죠. 삼성 SDI, 이수, 레이크 이런 애들 많이 갈 수밖에 없지만 그 수혜 효과를 많이 보는 게 보시는 것처럼 딱 봐도 앨앤에프예요. 뭐 당연히 뭐 에코프로 형제들 뭐 물론 너무 좋죠. 너무 좋지만 엘앤에프가 지금 그래도 더 전고체 애들 다음으로서 좋은 게 엘앤에프인 것 자체는 맞으니까 이렇게 또 백날 근데 좋게 얘기해도 이게 주가가 빠지면 혼이 나요. 저는 이날 같을 때도 엘앤에프 좋은 기업이다, 방향 자체를 위쪽으로 보고 있으니까 좀 모아가 보자 뭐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아직까지도 그 view는 사실 변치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엘앤에프를 사고 파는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들 또 궁금해 하시는데 이제 그 기간 동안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전고체 섹터가 움직이는 게 사실상 현대차가 끌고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지난 1월 14일 같은 경우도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는 먼저 좀 이제 넣어는 두셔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제 1월 14일 날 개장하기 전입니다. 1월 14일 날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날이었었는데 제가 이제 이거를 뭐 따로 돈을 받진 않아요, 여러분들. 이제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그냥 알림을 쏘는 거기 때문에 뭐 리딩방, 소통방, 텔레그램 뭐 이런 거는 안 하는데요. 저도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이게 지금 최근에 좋았었던 현대차 우리 못 샀죠. 로봇주 어차피 지금 추격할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전고체라도 일단은 넣어두셔라. 얘네들이 그 수급 효과를 줄 거니까 전고체라도 넣어두셔라 라고 해서 이 밑에 순서 참고하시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방금 말씀드렸죠. 현대차 강세, 로봇 섹터 강세, 전고체 쫓아가게 될 거다. 그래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도 말씀을 좀 드렸었던 그 위치가 1월 14일 기준으로 61,000원 말씀드리고 나서 결국엔 조금 며칠 주춤하고 있다가 상한가 가고 또 지금 오늘까지도 너무 좋은 흐름이죠. 그러니까 지금 며칠 만에 61,000원이었으면은 지금 뭐 거의 2배 가까이 가고 있는 게 단 몇 거래일 만이었고 바로 다음 날이었습니다. 1월 15일. 제가 이번 주에도 진짜 중요하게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공개를 하게 되겠지만 아마 이번 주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내일 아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제 뭘 또 보내드릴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제 로봇 테마를 추격하는 것보다 전고체 섹터 미리 대비를 해라. 그래서 1월 15일 날 바로 다음 날이었는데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매수 못하신 분들은 레이크 머티리얼즈 진입도 괜찮다라고 해서 14,300원. 그거 말씀드린 게 이제 1월 15일입니다. 지금 이날이죠. 1월 15일 기준으로 14,300원. 요거 말씀드린 것도 하고 오늘 상한가 갔어요, 여러분들. 지금 뭐 상한가가 딱 살짝 풀린 것 같은데 이거 못하신 분들 요거 뭐 2차전지 수급 들어오게 되면 아마 가장 강할 거다. 뭐 어쨌든 뭐 말이 맞았으니까 그렇죠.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좀 보수적인 분들 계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삼성 SDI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요. 삼성 SDI 같은 경우는 29만 원 아래로 괜찮다. 같은 1월 15일이었으니까 그날이 이날이죠. 그러니까 삼성 SDI 같은 이런 대형주도 지금 워낙 또 이제 섹터만 잘 움직여주면 워낙에 또 잘 가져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2차전지 섹터에 대한 트레이딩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거에 대한 부분이 또 엘앤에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난 1월 5일에 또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1월 5일 날 또 말씀을 드렸었던 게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한 이제 10만 원 넘지 않으면 그때 9만 6천 원인가 그랬거든요. 1월 5일 날 장중 이제 종가가 9만 7천 원이었기 때문에 여기 1월 5일 날이 이날인데 1월 5일 날 같은 경우는 이제 장중이었어요. 장중에 좀 미리 말씀드린 게 이제 10만 원 안 넘으면 뭐 여유롭게 좀 진입해도 괜찮을 것 같다. 외국인 수급도 너무 좋고 12월 달에 악재 소화를 사실 거의 마무리를 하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1월 5일 날은 좀 진입이 괜찮다. 그리고 리튬 얘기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4분기 실적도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니까 뭐 이런 얘기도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그게 또 엘앤에프 여기 또 잘 들어갔다가 뭐 좀 잘 가져가고 있어요. 뭐 엘앤에프도 트레이딩을 하고 여러모로 이렇게 좀 다방면으로 좀 하고 있으니까 엘앤에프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 좀 이용을 하셔도 좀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일부러 좀 정규 장중 시각에 이렇게 좀 만들어 봤고요. 이런 거 받으시는 거는 어차피 돈을 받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들 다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댓글창에 있는 링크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두 개 다 하시게 되면 중복 집계가 돼가지고 또 안 갈 수도 있으니까요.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폼 링크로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냐고 여쭤보는 거 딱 하나 있으니까 그냥 요거 체크하면 끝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또 링크 들어가야 되니까 좀 귀찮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게 되면 핸드폰에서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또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게 되면 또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요거 클릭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다음 거부터 좀 편안하게 좀 집계 돼서 또 문자 알림도 좀 받으시고 수익으로 좀 전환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굉장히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또 뭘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추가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말씀드릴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1월 7일 날 나우로보틱스 말씀을 좀 드렸었던 것도 저도 매매를 종종 같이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저도 같이 들어갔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지만 22,400원이 여기였죠. 그러니까 1월 7일 날이 여기였어요. 그리고 22,400원. 저도 22,400원 같이 들어갔고 나우로보틱스는 22,400원 1월 7일 날 또 같이 말씀을 드렸고 32,000원이라는 위치가 한 이쯤이었는데 뭐 제가 한 이쯤에서 이탈을 시켰죠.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이쯤. 뭐 저도 그렇게 큰 금액으로 하지는 않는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계좌 까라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작년 것부터 해서도 사실 뭘 말씀드릴 게 되게 많은데 뭐 또 이런 거 얘기하면 뭐 또 자랑한다고 하니까 뭐 말을 못 하겠어요. 근데 뭐 어떻게 저는 시장이 너무 좋을 때 이런 거를 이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엄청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뭐 어쨌든 이제 뭐 모든 시청자분들을 제가 다 만족시킬 수 있었으면 연예인 했죠. 뭐 이제 그런 게 아니니까 일부러 유튜브에서 좀 목소리를 좀 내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좀 진심을 느껴주셨으면 감사드리겠다. 뭐 요 정도 말씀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규장 마감까지 조금 더 지켜보고요. 만약에 좀 특이사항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영상 업로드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 오늘 흐름 또 너무 좋으니까요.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시간대마다 다르시겠지만 그래도 이런 거에 대한 상승분이 나올 때는 좀 그래도 기분 좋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다. 뭐 이 정도 말씀드려보면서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